삼성전자 비스포크 852L 2도어 양문형 냉장고는 디자인, 용량, 기능, 설치 서비스에서 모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세련된 코타 PCM 화이트 컬러는 주방을 환하게 밝혀주며 852L의 넉넉한 용량은 대가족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인버터 컴프레서 덕분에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세 걱정이 줄어듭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는 전문 기사님들이 친절하게 진행해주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세련되다, 공간 활용이 뛰어나다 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냉장고는 프리미엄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